네, 반갑습니다. 독학왕입니다. 예, BTS의 지민이 솔로 앨범으로 나왔어요. Face라는 미니 앨범으로 나왔고 타이틀곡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유명하고, 그죠? 기대가 되는 아이돌 중에 한 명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스타일로 나왔을지 또 한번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Crazy. 미친 것처럼? 약간
I think we could last forever.
뒷머리 봐. 존잘이네 진짜. <laughs> 와우.
Just trust me.
오.
She's saying, baby, 생각하지 마. There's not a bad thing here tonight. Baby, 떠나도 좋아 있어.
뭐야?
Watch me go.
두두둥뚱뚱.
날 적셔 밤새도록.
몽환적인 synth 사운드와 몽환적인 지민의 voice.
취해서 오지 않게.
K?
시끄러운 음악 속에 희미해진 나. 드라마 같은 뻔한 스토리 익숙해져가. 내가 알던 나를 찾게.
지민 목소리가 새삼, 와, 새삼 들린다.
I'd rather be lost in the lights, lost in the lights. I'm out of my mind. 이 밤이 그저
엄청 목소리 자체에 몽환적인 느낌이 담겨있다. 되게 하이톤에 색깔이 되게 강하죠. Synth-pop의 city pop 스타일, 그죠? 밤에 들으면은 좋은 노래야. 비트감이 있지만 몽환적인 느낌 때문에 클럽에서 막 즐기는, 잘 어울려요. 그죠? 뮤비 감성이 지금 노래랑 되게 잘 어울려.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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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패턴. City pop에서 많이 이제 나오는 패턴이죠. FX 막 나오면서 되게 트랙도 많이 나오고 정신없게 흔들어 놓는데 역시 되게 정갈하게 나눠져 있어서 듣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는 것 같아. 와, 내 개존자리긴 해. <laughs> 와, 미쳤다. 머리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말이 안 돼, 진짜. 와.
개존잘, 개존잘. 와, 뒤에서 키스 조지고 뭔가 되게 적나라하다, 뮤비가. 뭔가 지금 이 고독함이랑 이 클럽 안에서 즐기는 이런 모습이 좀 번갈아 나오면서 이 지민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 느낌? 아, 굉장히 이 도회적인 느낌이 잔뜩 들어가 있어. 굉장히 세련된 스포츠카 안에서 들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Again. What's the point?
What's the point? 이거 아까 그 인트로에 나왔던 바닥에 진흙 깔려 있었던 거 있잖아. 그게 손에 묻은 것 같은 느낌이고. Like crazy. 아, 노래 자체가 되게 BTS스러운 느낌이 있어. 되게 팝적이고, 그죠? 고급스러움이 이제 좀 묻어나는 그런 음악이었어요. 그러니까 뮤비에 나오는 지민의 이 얼굴이 너무나 잘생겼잖아. 왠지 겸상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고급짐, 그런 고급짐과 음악에서 이렇게 막 나오는 압도적인 느낌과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잘 양념이 된 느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어쨌든 낮에 들었을 때보다 뭔가 조금 밤에, 깊은 밤에 들었을 때 좀 느낌이 오는 그런 음악이라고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굉장히 팝스러운 음악입니다.